마사지 받으러 가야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세요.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어서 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자, 우리 고민러께서는 어떤 특징적인 고민이 크셔서 여기 점사버스까지 오셨을까요?
아, 예. 하는 일이 너무 안 되고, 그래서 좀 많이 답답해 했고요.
네.
우리 와이프하고 지금 떨어져 산 지가 한 20년 가까이 돼요. 어렵게 살고, 가난이라는 게 너무 싫었고, 그래서 내 자식한테 오는 만큼은 내가 정말 가난을 물려주고 싶지 않다. 그래서 이제 내가 서울까지 올라와서 내 나름대로는 정말 열심히 한다고 많이 했어요. 이제 답답하다 보니까 몇 번 갔거든요. 그분들이 하시는 말이 혹시 그 조상 중에 물 떠놓고 빌었던 분이 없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야기 듣기로는 우리 할머니가 또 장독대에 그래서
다 있어요. 물 떠놓고 빌었던 할머니도 있고, 대추나무 안 빈 집 없고, 감나무 안 빈 집 없고.
네, 그래서 이제 나한테 신이 있어서 하는 일이 지금까지 모든 일이 안 된다. 아니, 내가 무슨 신이냐. 내가 그런 생각 지금까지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도대체 이해를 나를 못하겠다. 내가 그랬더니 신이 묵어가지고 내 자식들한테 대물림이 됐다. 대물림이 됐다는 게 아니라 더 깎아본 거예요, 이게. 또 한 번 또 찾아갔더니 또 그분은 우리 집 식구들 전체가 다 신이 다 들었다. 내 배우자를 잃든지 돈을 잃든지 둘 중에 하나를 잃어야 된다.
네.
여러 가지로 하도 답답하다 보니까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지금 혹시 무슨 일을 하세요?
아파트 현장에서 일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원래는 무슨 일 하셨었어요?
사람들 운동 가르치고 그런 일을 사실은 오랫동안 했어요. 단체도 만들어서 하기도 하고 사주 공부를 사실상 내가 몇 년 했어요.
네.
막상 누구 사주를 보면 전혀 생각도 나지도 않고, 그래서 요즘은 되는 건 한 가지도 없고 더 나락으로 더 막 빠지고, 그래서 이제 답답한 마음에 그분들을 찾아갔는데 찾아가다 보니까 더 답답해지고 잠시 쉬는 게 좋겠다. 그래서 지금 사실은 요즘 안 하고 있는데요.
제가 우리 고민러께서 얘기를 하는 중에 몇 가지를 적어놓은 게 있어요.
네.
우리 사장님한테 뒤에 신이 있어? 누가 있어? 할머니가 있어? 뭐가 있어? 신을 받아야겠구나. 나는 이런 말 못해요. 이 집은 조상의 업이구나. 신이 있다 하더라도 업신이 크고 조상의 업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예요.
일단은 지금 우리 아버지가 나는 나지만 자식한테 대물림이 됐다는 자체가 굉장히 거기서 괴로우신 것 같아.
네, 네,
어? 나는 여지껏 이렇게 살아왔지만 내 자식한테는 물려주고 싶지 않다. 정말 물려주고 싶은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네.
그쵸? 산수에 분명히 문제가 있어 보여요, 저한테는.
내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이걸 정리를 해야 되겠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아버지가 산소 이장을 다 했어요.
네. 산탈이 나면 남자 자손을 쳐요.
맞아.
아들도 마찬가지고요. 관은 먹으려고 했으나 아직까지는 특별한 성과가 없으시다. 아버님 그 업이 자손한테 내려간 게 아니라 큰 뭔가의 업이 그 벌전들이 남자 자손들이 다 같이 타고 있는 형국으로 보여져요, 지금. 대주님이 있어도 아들 자손들이랑은 항상 뭔가 자꾸 부딪히는 형국이 될 거예요. 다 찢어 갈겨놓는다 그랬으니까. 너희들도 우리들을 찢어 갈겨놨으니 너희들도 찢어 갈겨놓는. 그러니까 이게 다 흐트러지는 거예요. 너는 너대로 살고 나는 나대로 살고. 탄을 우하시고 묘를 위하시고 조상을 위하시던 집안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양반가로 탄탄하게 내려왔으나 이 집은 할아버지 때부터 뭔가 잘못돼도 잘못됐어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이 집의 남자들이 중간중간에 단명사주를 지녔다 그래요.
네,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제가 자꾸 건강 쪽으로 자꾸 보이는 이유가 심장 쪽이랑 뇌혈관 질환이 자꾸 보여져요. 그래서 혈관 질환을 굉장히 조심해야 돼. 본인 건강은 본인이 챙기지 못하고 가는 형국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쪽으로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지. 그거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보면 이 집이 깔고 가는 어떻게 보면 조상의 바람이야.
그리고 내가 여기다 적어놓은 게 업신이라고 하면 우리가 구렁이야. 뱀이나 이런 동물, 살생, 뭔가를 죽이거나 자시거나 뱀의 업양도 뚜렷하게 보이고 조상에서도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는 게 너무나도 많다 이거야. 내가 봤을 때는 신적인 존재의 서기는 분명히 느껴지나 오히려 신의 영향보다 조상의 이 영향이 너무나도 많고요. 조상의 환란으로 자손들이 정말 대대로 치였구나. 되는 일이 1도 없었구나. 사업을 하는 족족이 망했구나. 어떻게 보면 내 마음이 너무 답답한지 호통도 치고 싶고 막 뭐라고도 하고 싶어. 풍파도 풍파대로 당했고 인정도 못 받은 내 자손이 뭐가 부족해서 아직까지도 네가 덜 힘들구나. 고집을 그만 부리고 살아야지. 이 얘기가 너무 많이 나옵니다.
뱀 말씀을 이렇게 하셨는데 내가 한 7살 정도 먹었을 때인데 아버지가 이제 고향을 가신다 그래서 내가 따라갔어요. 개울가에서 구렁이를 이제 동네 분들하고 같이 드신 걸 내가 봤어요. 잠을 자는데 몸이가 마비가 온 것처럼 움직이지도 않고 눈을 이렇게 살짝 뜨니까 큰 구렁이가 나를 감고 있더라고요.
그래.
근데 제일 처음에 볼 때에는 검정색에 가까울 만큼 진한 구렁이가 그랬는데 흰색에 가까울 정도로 연해지니까 이제 없어지더라고요.
흰구렁이 먹구렁이 말 그대로 긴업인업이야. 이게 긴업인업은 우리 무당계에선 신적인 존재예요. 따지고 보면. 근데 이 집에서는 뱀을 죽이고 살생하고 자신 벌전이 있단 말이야. 거기에 조상의 업까지, 조상의 환란까지 업됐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게 환란이 그치질 않는 거예요.
구렁이 업 자체가 우리가 돈 벌어주는 업이라 그래요. 근데 그 구렁이를 갖다가 자시고 해하고 살생을 하고 이런 업 벌전들이 지금까지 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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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기 때문에 이 집 남자들이 하나같이 누구 하나 명함 하나 내밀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어?
심적으로도 너무 힘들게 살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뭘 하려고 그러냐면 인테리어 일을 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내가 이 나이에 과연 이걸 할 수 있을까? 근데 왜 내가 이 어려운 걸 하냐면은 큰애가 지금 현재 공무원 시험 준비를 지금까지 6, 7년 했는데 아직도 못하고 있어요. 내 아들이 지금도 그 직업이 없다 보니까 내가 차라리 이걸 배워서 내 아들한테 물려줬으면 이런 생각으로 사실은 인테리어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우리 아빠가 인테리어를 하시게 되면 몸수에 빈, 말 그대로 칼날이 들어온다야. 수가 냉정하게 까놓을게요. 지금 당장은 뭐 그런 부분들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뭐 인테리어를 하고 아버지가 아들한테 물려주는 쪽으로. 그럼 아들이 만약에 아버지와 똑같은 인생사를 살게 된다고 했을 때는 이 아이가 인테리어 업을 물려받고 안 받고가 되게 중요할까요? 그렇지 않죠. 지금 현재만 보실 게 아니에요. 왜? 아빠가 이 현재 하고 있는 고생을, 풍파를 1, 2년 상간을 겪으신 게 아니란 말이지. 내 아버지 윗대에서부터 이미 집안 자체에 문제가 있었다. 인테리어를 하게 되면 쇠를 다루고 나무칠을 다뤄야 돼요. 잘못 엮이면 동토, 동법 다 때려 맞을 수도 있습니다. 동토가 나고 동법이 나면 어떡해? 집안에 우환만 끌겠습니까? 그때부터 몸으로 치기 시작할 겁니다. 내 몸에 칼이 들어올 수 있다는 말은 수술이 될 수도 있고 내 몸에 몸수에 해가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내 사주에 없던 것도 만들어낼 수 있는 상황을 충분히 지금 역행하고 계세요. 자, 지금 당장 먹고 살기 위해서 아들한테 나같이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 인테리어를 물려주고 업을 물려주고 물론 다 좋아요. 하지만 이 집은 가장 근본적인 원인부터 해결을 하셔야 됩니다. 신일까? 내림을 받으면 끝날까요? 아니에요. 무당이 나온다 하더라도 윗대 어르신들이 진 업들, 업양들 다 풀어내고 조상들 다 천도하고 다 회원하고 벌이 있다면 그것도 풀고 그 다음에 무당으로 불려야 되는데 어느 천년에 이 벌을 풀고 조상을 다 회원하고 산탈 묘탈 다 재우고 신을 내가 불려먹겠어요? 안 되죠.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산탈 재우고 묘탈 잡아내고 뱀의 업양, 업신, 신의 벌전, 조상의 우환들 다 재워야 돼요. 아빠 위에 어르신들이 풀지 못했고 그분들이 지어놓은 업을 아빠가 지금 받고 계세요. 아빠가 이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지 못하면 그 대가는 또 아들이 치르겠죠.
지금 이런 것들을 재우실 거 뭐 인테리어라는 게 아니야.
뭐가 먼저인지를 먼저 알으시란 얘기야.
풍파만 없으면, 그치? 풍파만 없으면 어떤 일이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일단은 신에 대한 확신이 없으세요.
맞아요.
그래서 내가 굉장히 심신에 미약해졌을 때 무당이 되어야 된다, 신의 풍파다, 이게 자꾸 내려온다라는 거기에 꼽히셔서 자꾸 이게 신에 대한 뭔가의 합리화를 계속시키면서 지금 오신 거란 말이야.
맞아.
그러면 뭔가에 지금 답을 내려야 되는데 아까 선생님 말씀대로 골수라는 게 있어요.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고 그렇게 결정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제 지금까지 이렇게 살면서 많은 생각을 했어요. 나는 왜 이렇게 살까? 과연 내가 무엇부터 잘못됐을까? 그런 그 고민을 많이 하고 살았어요.
내가 볼 때는 이건 신이 아닙니다. 조상의 환란이고 조상에서 풀어야 될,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죠. 골수야. 이게 풀려야 하나둘씩 자리가 잡힐 거예요.
근데 결과는 나왔는데 왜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시는 거예요?
이런 그 조상탈 또 뭐 구렁이 이런 이야기를 그 어떤 분이 나한테 해준 적이 없어요. 내가 여기 와서 처음 들었어요. 그리고 사실은 제가 좀 너무 어렵게 살다 보니까 그것을 할 만한 그런 엄두가 못 났어요.
산탈이 있었다는 거를 오늘 알게 되셨는데 어떠세요?
네. 지금까지 사실은 제가 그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근데 그게 잘못이에요. 왜냐? 성묘를 가게 되면 일단은 조그맣게 해서 산신님한테 먼저 인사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조상님을 위해요. 근데 그 작은 걸 하나를 지키지 못해서 산지기가 화가 났을 때 산탈을 주는 거거든. 근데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고 있었다는 말이 자꾸 나와요. 그러니까 그 산을 위하지를 못한 거고 산을 지키지를 못했던 거지. 거기서 오는 산탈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탈 저탈 잡으려면 한도 끝도 없는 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결과를 냈잖아.
네.
가장 큰 아웃라인을 일단은 저희는 말씀을 드렸어요. 산탈, 묘탈과 업 이런 부분들만 정리정돈이 돼도 자손의 문제, 지금 대주님이 겪고 있는 뭔가 이제 답답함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될 것 같아요.
마음의 문제야. 작게 하든 크게 하든 내가 이 일을 어떻게 해서라도 해결을 짓고 잘 살겠다라는 내 마음에서 우러나는 게 있어야 돼요. 사실은 내가 냉정하게 얘기하면 우리 사장님은 내 잘난 맛에 살아야 되는 사람이야. 누구 얘기도 안 듣는 사람입니다. 또 자존심도 강하고 의심병도 많고 고집도 센 사람이라 내가 법이야. 내 고집대로 살아가야 되고 내 주관대로 살아가야 되는 뚜렷한 성향을 너무 확실하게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존심이 너무 세셔 남한테 무시당하고 사는 게 안 되는 분이에요. 사주는 사실은 노년까지 이렇게 개고생을 하라는 팔자는 아니에요. 하지만 사업을 하더라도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내 거를 하면서 살아가다가 내가 사업으로 성과를 보고 영업을 해서 이름이 날려야 되는 사주는 분명히 맞지만 사주랑 별개란 말이야. 바꾸셔야 돼요. 성향, 성격을. 우선은. 그리고 우선은 오늘 이 얘기를 듣고 원인이라고 찾으셨으면 이거를 해결하려고 하는 의지 쪽으로 가셔야 앞으로 아들도 또 아버님도 어머님도 이 집안의 크고 작은 문제들이 조금씩 무마가 되고 다 잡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좀 여기 이제 와서 제가 그동안에 궁금했던 거, 나는 과연 어떤 점에서부터 문제가 있었는가, 그 원인을 알아야 해결을 하지. 그 원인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알게 되니까 좀 마음은 좀 더 후련합니다.
다행입니다.
맞아요. 그걸로도 반은 성공하신 거예요.
네.
맞아. 점사버스 그래도 출연해 주셔서 약소하지만 선물이에요. 아버지 가시는 길 그래도 우산처럼 탄탄하고 단단하게 비 맞지 말고 험한 일 당하지 말고 곱게 남은 인생이라도 좋게 가시고 험한 일들 잘 풀어 가시라고 준비한 우산이니까 잘 받아가시고.
아유, 감사합니다.
목적까지 빨리 달려갈 수 있게. 그죠? 이게 버스 카드지만 그냥 정말 부적처럼 그냥 드리고 싶어요.
네. 아, 이렇게 좀 마음이 좀 후련하고 그래서 참 잘 왔다는 생각이 들어서 참
네.
다행이네요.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민이 좀 해결이 되셨나요?
오늘 그 선생님들이 그 원인에 대해서 어떤 점이 문제가 있다, 그런 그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라도 좀 하는 일이 좀 많이 풀릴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셔서 좀 마음이 좀 많이 후련합니다. 지금은 이제 경문을 외우면서 사실은 내가 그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저희 아버님 영가하고 또 우리 동생, 어렸을 때 죽은 동생이 있어요. 그 다음에 그 구렁이 영가. 이 구렁이 영가도 좀 극락왕생을 할 수 있도록 또 지장보살님께 사실은 내가 하루에 한 번씩 그렇게 경문을 이렇게 합니다.
이미 법사 노름을 하고 계시네.
<laughs>
산에 가시게 되면 산 구퉁이의 제일 위에, 조상 머리 위에 거기 한 구퉁이에다가 먼저 절을 3배를 올리신 다음에 저희 조상님들 잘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내려와서 조상님을 뵙는 거예요.
아, 이제 간단하게 가서 이렇게 할 적에요.
그렇죠.
아, 예, 예.